두 분이 한 문제를 푸셔도 되고 각자 한 문제씩 푸셔도 되고, 예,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네.
같이. 네, 같이 하게.
같이 할까요?
아, 그럴까요?
아, 그래요?
아, 좋습니다. 하나를 선택해 보시죠.
뭐 할까요? 식재료? 식재료 하겠습니다.
나도 그거 보고 있었어.
자, 최고급 식재료입니다.
식재료요.
자, 과거 미국에서 죄수나 하인들이 빵 대신 먹던 이것은요, 한때 가난의 상징으로 통했습니다. 당시 해변에는 이것이 지천으로 널려 있는 데다 이것의 생김새가 벌레처럼 징그럽다고 여겨 밭의 비료나 동물의 사료로 사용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날의 최고급 식재료 중 하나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두 분이 상의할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성게 막 이런 건가?
성게.
최고급 식재료잖아.
그치. 성.
성게.
성게로 할까요?
어.
좋습니다. 성게. 자, 만약에 정답이면 100만 원의 상금을 드립니다. 자, 정답은요? 바닷가재입니다. 아, 야, 이거 어렵다.
맞아요. 저는 이거 봤었어요. 예전에 죄수들이 이걸 먹었대요.
몰랐어요. 아, 그래요.
랍스타를. 네.
아.
몰랐어요.
아.
자, 그러나 저희가 이제 가방 있죠?
네. 자, 또 좋은 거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 오!
뭐야?
우와! 야!
뭡니까?
나왔어. 아, 진짜, 진짜. 차승원 애장품. 와, 차승원 애장품 나왔어.
와, 나왔어!
나왔어.
인간이라면 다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아, 뭐예요? 나 너무 궁금한데?
근데 제가 그냥 봉투에다가 현찰을 넣었어.
에?
네, 그래서 내가 성의 표시하는 거야. 감사하다.
자, 차승원 씨가 그대로 사인해서 주신
야! 예.
우와!
예, 애장품입니다. 저희 차승원 애장품입니다.
와, 이거 받으시고. 자, 마지막으로, 아, 정석 씨.
받으세요.
좋은 거 나왔어요?
자, 유재석 조세호 쿠션.
와! <laughs>
뭐지?
뭐지? 아, 요거.
아, 예. 한번 쑥 올려보세요.
아래에서 위로 올리시면 돼요.
아.
아, 우리 둘이 같이 있네.
<laughs>
마음에 듭니다. 아주 아주
예.
아, 우리 둘이 같이 있네요.
좋습니다.
예.
혹시 이제 애장품을 볼 수 있나요, 저희가?
한번 보여주시죠.
제가요?
네.
와우.
얼마예요?
돈이 들어있습니다.
꽤 많이 들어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30만 원.
30만 원!
야. 차승원 씨에게 메시지 한번 띄우시겠습니까? 예.
잘 쓰겠습니다.
<laughs>
<laughs>